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예수께 나가는 길입니다. 예수께 나가는 길인데 제팔 장이죠. 그리스도께 이르기까지 우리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는가 하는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것입니다. 영적 성장의 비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영적으로 성장하는데 그리스도께까지 성장하는가. 듣기만 해도 마음이 설레이지 않습니까? 이 비밀을 오늘 이 시간에 공개해 주겠다 하는 것이에요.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꽃이 태양을 향함으로 밝은 햇빛이 꽃의 균형미를 이루게 하는 것처럼 우리도 의로우신 해이신 예수께로 향할 때 하늘의 광선이 우리에게 비치게 되고 우리의 품성은 개발되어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이다. 자, 그런데 저는요, 과거에 이런 말씀만 읽으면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laughs> 왜 그랬을까요? 제게 이런 경험이 없었어요. 또 이런 경험을 어떻게 가질 수 있는지 몰랐습니다. 하늘로부터 의의 광선을 받아야 하는데, 그래야 생명이 유지되고 변화되고 자란다고 하는데 이 경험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자, 이어지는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의 다음의 말씀은 같은 진리를 가르치는 것이다 하고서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이 나오죠. 너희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그대들이 거룩한 생애를 살려고 하면 가지가 자라고 열매를 맺기 위하여 원체에 붙어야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께 의존해야 할 것이다. 예수를 떠나서는 아무 생명도 없는 것이다. 우리 속에 이런 경험이 있어야 자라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를 아무리 오래 다녀도 이 경험이 뭔지 모르면 자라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이 말씀을 잘 알죠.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에 나오는 이 말씀 말이에요. 포도나무와 가지의 이런 말씀. 그런데 이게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그 경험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참 답답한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께 생명을 받고 싶지만 받지 못해갖고 죽어가는 것입니다. 죽고 싶어서 죽는 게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정말 붙어있고 싶은데 그 방법을 모르니까 어쩔 수 없이 죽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그것을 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하는 경험, 포도나무에 가지가 붙어있는 경험, 이 경험을 모르면 어떻게 해요? 살려고 몸부림쳐도 죽어가요. 참 이상해요. 이 경험을 모르면 살려고 내가 몸부림치는데 그게 맘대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려고 노력하니까 율법주의로 빠지고 죽어있는 경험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인간의 행위에서 그냥 허우적거리다 끝나버린다 하는 거죠.
여러분들은 그런 좌절을 맛보신 적이 있습니까? 어, 저는 꽤 오랫동안 그런 경험 속에서 있었습니다. 그땐 정말 제 인생이 불행했습니다. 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죽어가는 경험. 그거 제가 알아요. 지금 죽어가고 있다는 것을. 근데 제가 또 살려고 몸부림쳐요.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주님과 연결되어서 생명을 받지 못하면은 이런 문제가 생긴다고 했습니다. 자, 본문 읽겠습니다. 시험을 대항하며 은혜 가운데서 자라며 정결하여질 능력을 가지지 못하게 된다. 자, 예수님과 연결되지 않으면 어떤 문제가 생긴다 그랬어요? 시험과 싸워서 이기고 싶은데, 그리고 성장해서 정결해지고 싶은데 그럴 만한 힘이 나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속에서. 예수께 연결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의 안에 거함으로 품성이 자랄 수 있을 것이다. 예수님 안에 거함으로 품성이 자란다는 것이죠. 그대들은 그에게서, 그리스도에게서 생명을 받음으로 시들지도 않고 열매 맺지 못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그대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될 것이다. 얼마나 멋지고 환상적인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게 우리 마음속에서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이게. 시냇가에 심어놓은 나무는 저 광야에 심은 나무하고 전혀 달라요. 어떻게 달라집니까? 뿌리가 직접 시냇물에 박혀 있어서 거기서 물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여름이든 겨울이든 시들질 않는 거예요. 고난이 오든 시험이 오든 시들지 않습니다. 시냇가에 나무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생명이 항상 풍부하게 되는 것이죠. 제가 오랫동안 이 주 안에서 성장하는 경험이 뭔지 몰라가고 정말 고민하고 힘들었을 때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되라 그러면 이게 참 너무나 답답했어요. 이게 뭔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너무 막연한 거예요, 저한테는. 왜냐하면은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고 시냇가에 심겨지면 잘할 수 있다. 예수와 붙어 있으면 잘할 수 있다. 계속 결론만을 얘기하기 때문에 제가 방법을 못 찾은 거예요. 결론은 소용없어요. 결론은 교리예요. 방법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방법을 모르고 결론만 갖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참 많아요. 그리스도인들이 두 가지로 나눠지게 됩니다. 결국. 하다 하다 지쳐서 율법주의로 빠지고 하다 하다 지쳐서 자유주의로 빠져버려요. 둘 중에 하나예요. 방법을 모르는 사람들은. 자, 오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오해를 한다고 이 책은 말하고 있어요. 그 책의 본문을 읽겠습니다. 많은 사람은 저희 혼자서 무슨 일을 좀 해야 한다는 관념을 가지고 있다. 저희는 죄 사함을 받기 위하여 그리스도를 의지하였으니 이제는 저희 자신의 힘으로 올바른 생애를 살려고 노력한다. 그러나 이러한 노력은 모두 실패될 것이다. 여러분의 인간적인 노력은 결국 모든 실패로 끝난다는 것이에요. 처음 어느 단계까지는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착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꾸. 그러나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주저앉으니까 또 좌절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악순환이에요.
저도 오랫동안 그런 경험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습니다. 죄를 용서받는 것은 어떻게, 그건 내가 못하는 거 아니에요. 죄를 어떻게 내가 나를 용서해요? 그건 내가 도무지 할 수 없으니까 그것을 위해서는 예수께 가요. 그런데 일단 죄를 용서받고 나면 어떻게 해요? 그 다음부터는 내 힘으로 하는 거예요. 즉시 예수님과 떨어져 버리고 내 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왜? 그 다음부터는 예수님과 붙어서 어떻게 살아나가는지를 모르니까. 그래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알면 왜 떨어지겠어요? <laughs> 계속 붙어있지. 죄를 용서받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죠? 그건 목사도 해줄 수 없고 신부나 사제도 해줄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어느 교회 가도 그건 해줄 수 없어요. 오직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가 범한 죄의 대가를 지불하시면서 탕감해 주십니다. 이건 다 알잖아요. 이걸 감히 내가 하겠다고 도전하는 사람이 있어요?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아직 그런 사람 못 봤습니다. 머리로는 잘 알죠. 지식과 교리는 잘합니다. 근데 그 경험이 문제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용서는 주님께 받고 그 후부터는 내 힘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신앙이. 용서 이후에는 전부 내 힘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기도할 때 주님 도와주세요. 내 손을 잡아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니까 함께 가는 줄 아는 거죠. 그래서 선하게 살려고 노력하고 의롭게 되려고 애쓰지만 잘 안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무엇이 문제입니까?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까요? 자, 예수님의 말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이죠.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자라나는 것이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성장하는 것이나 우리의 기쁨이나 우리의 유용성이 모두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여부에 달려있다. 자, 모든 것은 주님과 연합함으로써 가능한 것입니다. 심지어는 뭐까지도요? 우리의 기쁨까지도. 근데 여기에 오늘날 심각한 문제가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기쁨은 내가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laughs> 기쁨은. 여기는 안 된다고 했는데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으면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그거는. 예수님과 연합하지 않고 분리되어 있는 사람의 마음속에, 죄인의 마음속에 어떻게 기쁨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기쁨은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거는. 자기 마음대로. 어떻게 만듭니까? 많은 교회에서 기쁨을 만들어내려고 예배와 찬양을 바꾸어 가고 있죠. 교인들의 마음에 억지로 기쁨을 주고 의도적으로 행복을 만들어 주려고 설교를 합니다. 찬양 곡조를 바꾸고 악기를 바꾸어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또 거기에 맞춰서 실컷 노래하고 몸을 흔들면서 찬양하고 또 땀을 흘리면 어떻게 돼요? 느낌과 감정이 올라가잖아요. 그거 사실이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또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렇게 하면은 정말 예수님과 접붙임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계십니까? 이런 방법을 쓰면은.
그럼 이 세상에 예수가 내 안에, 내가 예수 안에 들어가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정말 그게 가능하다면 저도 그러겠어요. 저도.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요, 이렇게 예배드리고 이렇게 찬양하는 분들과 이렇게 대화해보면요, 그거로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사실은 본인들도. 본인들도 알아요. 왜? 사람은 다 양심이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왜 그렇게 하는가? 그 방법밖에 몰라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방법밖에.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거기까지니까 이거라도 해야겠다는 거죠. 그래서 깊은 좌절감을 갖고 손을 흔들고 땀을 흘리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예배하고 찬양하고 심지어 방언으로 열정적으로 하더라도 결국 집에 가면 어떻게 돼요? 자기가 갖고 있는 죄의 문제가 여전히 계속되거든요. 여전히 내가 포도나무 원체와 접붙이지 못했다는 사실을 스스로 알고 가책을 받거든요. 허전함이 밀려옵니다. 죄에 대한 고민과 그 악한 습관이 떨어져 나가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깊은 고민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자꾸. 제가 지난 선교여행 때 중국에 한번 갔는데요. 어떤 어, 장로님하고 좀 같이 갔는데 찬송가를 이렇게 틀어주는데요. 저 깜짝 놀랐어요. 중국어로 부르니까 제가 무슨 노래인지 모르잖아요, 가사를. 근데 그 리듬과 그 곡조는 죄송합니다, 이렇게 표현해서 완전히 뽕짝이에요. <laughs> 어, 제가 어렸을 때 듣던 그, 그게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찬송가래요. 저는 근데 라디오에서 무슨 저 유행가 틀어주는 줄 알았어요. 전 가사를 모르니까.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이거 찬송가라는 거예요. 술집이나 카바레에서 사용하는 음악에 성경 가사를 붙여놓은 것입니다. 근데 교회가 왜 자꾸 그런 방향으로 갈까요? 미국에 있는 교회들 아주 심합니다. 청년들 교회는 거의 대다수예요. 왜 자꾸 교회가 그 방향으로 갈까? 기쁨과 행복을 만들어내고 싶기 때문에. 그것은 예수님과 접붙임으로 포도나무와 가지가 됨으로 내가 주 안에 주께서 내 안에 있음으로써만 나올 수 있는 건데 그 방법을 모르니까 어떻게 돼요? 인위적으로 조작된 경험으로 가는 것입니다. 죄와 양심의 가책을 잊어버리고 싶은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인의 기쁨과 행복이 그렇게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하늘에 인정하는 기쁨과 감동은 언제 나와요? 진리 안에서 예수님과 연합함으로써만 얻어지는 것이죠. 이거 진리와 예수님 빼버리고 그 밖에서 뭐를 얻으려고 하는 것은요, 전부 거짓 복음이에요. 자, 계속해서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자라나는 것도 날마다 시간마다 그와 더불어 교통함으로 그의 안에 거함으로 말미암아 될 수 있는 것이다. 그는 믿음을 주장하실 뿐 아니라 온전케 하시는 자이시다. 그리스도는 처음과 나중이요 항상 계시는 자이시다. 그는 우리의 가는 길에 처음과 나중에만 함께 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가는 길에 매 발자국마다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다. 얼마나 놀라운 약속이 여기 있습니까?
이렇게 약속이 있는데도 이 약속을 붙잡고 이 경험이 무엇인지 살피려고 노력하지 않고 금방 이해하고 싶고 금방 느끼기 쉬운 그쪽에 가서 뭔가 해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다윗은 말하기를 시편 십육 장 팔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심으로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로다 라고 했다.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는 경험, 하나님이 내 우편에 항상 계시는 경험, 내가 어떤 고난과 시험 속에서도 요동치 않고 서 있는 경험. 얼마나 감동적인 신앙이에요. 예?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이것을 가질 수 있냐 이게 어떻게. 지금 이 저자는요, 계속 결론을 제시하는 거예요. 이렇게 돼야 된다. 이런 경험이 올바른 경험이다. 이것이 진짜 복음이다. 이것이 참된 주의 길이다. 계속해서 설명합니다. 언젠가는 어떻게를 얘기해 주겠죠. 예? 어떻게를 얘기하지 않으면은요, 이 책 거짓이에요. 계속해서 그 본문을 읽겠습니다. 그대들은 혹 내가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 안에 거할까라고 묻는가? 네, 드디어 나오죠? 이 질문이 나와야 돼요. 그대들이 처음에 그를 받아들인 그와 같은 방법으로 할 것이다. 자, 방법을 제시합니다. 지금부터 방법을. 우리가 처음 예수를 영접할 때 받아들인 그 방법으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그것이 성장하는 첫 번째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골로새서 이 장 육 절 말씀이 이어지죠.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주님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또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대들은 온전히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그를 봉사하며 순종하기 위하여 자신을 바쳤고 그리스도를 구주로 받아들였다. 이게 뭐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을 때 처음 했던 경험이 바로 이거라는 거예요. 예? 주님을 영접하면서 내 자신을 주님께 바쳤다는 것이에요. 그게 처음 주님을 영접했을 때 우리가 했던 경험이라는 것이에요. 그 경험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뭐라는 얘기예요? 결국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거하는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잊지 마세요. 어떻게 하면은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원체에 붙어 있습니까? 그런 질문들 많이 하죠. 오늘날 기독교 안에. 어떻게 하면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거할 수 있습니까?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지금 첫 번째 방법이 뭐라는 거예요? 내 자신을 주님께 바치라는 것이에요. 예? 그거를 하지 않고 딴 데서 자꾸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주님과 연결되는 방법을 지금 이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대들은 자신의 죄를 속할 수도 없고, 우리 자신이 스스로 죄를 용서할 수 없고, 자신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도 없으나 자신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줄로 믿었으니. 자, 여기서 자신을 하나님께서 행하신 줄로 믿었으니, 이게 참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저도 잘 몰라갖고 제가 영어를 찾아봤더니 번역에 문제가 생겼더라고요. 원래 번역은 이것이에요.
그대들은 자신의 죄를 속할 수도 없고 자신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도 없으나, 자, 번역이 교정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대 자신을 위해서 하실 거리라는 사실을 믿어야 한다. 지금 뭐예요? 앞에 부분은 같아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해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위해서 그렇게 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그게 뭐예요? 내가 주 안에, 주가 내 안에 들어오는 방법이에요. 포도나무가 가지에 붙어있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네? 이건 굉장한 얘기죠. 하나님께서 그 아들에게 모든 것을 퍼부어주셨잖아요. 옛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렇게 우리를 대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거를 믿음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믿으라는 거예요. 예? 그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냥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께서 해주신 것을 우리가 믿잖아요. 알잖아요. 그거 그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해주실 것이라는 걸 딱 믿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포도나무가 가지와 연결되는 경험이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래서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된다는 게 바로 이런 얘기예요. 예? 너무 그냥 피상적으로 아주 환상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이거 아주 실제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주신다는 사실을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세요. 그게 믿음입니다. 이거 이외에 다른 믿음 갖고는 이 경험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런 믿음 하에서만 예수님이 내 안에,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된다. 포도나무와 가지의 관계는요, 이게 예수님을 영접한다고 해서 저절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예? 하나님께서 예수를 위해서 무엇을 공급해 주셨습니까? 그거 그대로 우리가 받을 수 있다고 믿고 나가는 거예요. 놀라운 믿음 아닙니까, 이건? 이런 믿음을 회복하면 어떻게 돼요? 그 영혼 안에 쉼이 있는 것입니다. 능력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해서 모든 것을 주실 것입니다. 아멘 하십니까? 네. 그래서 이런 믿음을 가지면 드디어 여러분도 우리도 예수 안에 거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하나님 안에 거하셨던 것처럼. 가장 큰 변화가 뭡니까? 그렇게 됐을 때, 그런 믿음을 가졌을 때 가장 크게 우리 속에서 나오는 변화가 생겨요. 뭐예요? 하늘의 평안과 기쁨이 생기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서포트하고 밀어주신다는데 그 마음에 기쁨이 없어요? 그건 거짓이죠. <laughs> 믿는 게 아니죠, 그거는. 무슨 걱정과 염려가 있겠습니까? 자, 계속해서 그 다음 말씀 읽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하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전적으로 책임져 주신다는 그런 믿음을 갖게 되면 하는 얘기죠. 그렇게 하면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소유가 되는 동시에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날 것이다.
방법 분명히 얘기해 줬죠? 예, 방법이 분명히 나왔어요. 바로 여기에 비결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성장은 믿음으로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장하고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할 때요, 조심하셔야 돼요. 누구나 그 말해요, 오늘날. 예? 그런데 그 말이 정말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분 잘 귀담아 들으셔야 돼요. 그게 바벨론의 복음과 참된 하늘의 복음과의 차이입니다. 그 차이를 정확하게 구별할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돼요. 안약을 사서 발라야 돼요. 안약을 사서. 그거 아무나 구별하는 게 아니에요. 안약을 사서 바르라 그랬죠. 산다 그랬어요. 뭘 주고 사는 거예요? 내 자신을 바치는 거예요. 내 자신을 바치고 그걸 사는 거예요. 그런 사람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고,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거짓 복음과 참 복음의 차이를 분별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지금 우리가 무엇을 공부하고 있습니까? 그리스도께까지 성장하는 방법을 지금 공부하고 있죠. 그것은 뭐예요? 방법은 하나님께 대한 확고한 믿음입니다. 뭐 믿는 구석이 있다 하는 말이 있죠. 한국말에. 아, 믿는 구석이 있다. 믿는 구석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그래야 우리의 영혼에 평안이 있고 행복이 있는 거예요. 믿는 구석이 없는 사람은 뭐예요? 늘 불안한 거예요. 경제가 어려워져도 불안하고 늘 불안한 거예요. 그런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께 믿으면요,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드리고 믿으면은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마음에 평안과 기쁨이 있습니다. 평안과 기쁨이 있으면 그 결과는 뭐예요? 성장입니다. 성장이에요. 근데 여기도 참 중요했어요. 저는 이거를 완전히 뒤집어서 생각했어요. 저는 성장해야 기쁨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율법주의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성장해야만 내 마음에 평안이 생긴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열심히 순종해야 내 마음에 평안이 생긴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행위를 많이 쌓아 나가야 하나님께서 나를 인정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전부 이게 잘못된 복음이에요. 정반대입니다. 정반대예요. 먼저 믿음으로 주님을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지고 모든 것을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 주신 그 모든 것이 나를 위해서도 똑같이 준비되어 있다는 사실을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돼요. 그 믿음이 있으면은 어떻게 돼요? 무엇이 온다고 했어요? 평안과 기쁨이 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성장하는 열매가 자연스럽게 그 안에서 맺힌다는 거예요. 얼마나 분명합니까? 이 순서가 바뀌어지면 어떻게 돼요? 율법주의로 갑니다. 행함으로 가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그 다음 문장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성장하게 될 것이다. 즉, 바치고 받음으로 자랄 것이다. 자, 이 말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바치고, 무엇을 바치고 무엇을 받아야 자란다는 것이에요.
예, 지금까지 배운 그대로예요. 먼저 내 마음과 생애를 주님께 바쳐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대답하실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되면 또 어떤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해요. 틀림없이 나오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나는 주님께 내 마음과 생애를 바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예? 바쳐야 성장하는데 난 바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 많잖아요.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나는 바치고 싶지 않은데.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 한번 대답해 보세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그런 분은 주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주님, 제가 바치고 싶은 심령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모든 것은 주님께 해주셔야 돼요. 내가 할 수 있는 건 뭐냐? 간절한 소원이에요. 주님께 모든 것을 드리고 싶은 간절한 마음을 주십시오라고 매달려야 돼요. 삼십팔 년 된 앉은뱅이처럼. 그런 간절하고 절박한 심령으로 주님께 매달리세요. 주님께서 그 기도 응답 안 하시겠어요? 주님께서 그 기도 응답 안 하면은 이 복음 전체가 무너져 버립니다. 반드시 응답하는 기도예요, 그거는. 예? 진심으로 간구하는 자의 기도는 응답해 주십니다. 바치고 싶은 소원이 생기게 됩니다. 십자가를 바라보는 사람은 날 위해서 모든 것을 주닌 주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그런 사람은 어떻게 돼요? 주께서 나를 위해서 다 주셨으니까 주님 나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바치면은 무엇을 받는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바치고 나면은. 그렇게 바치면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다는 마음의 확신이 생겨버려요. 믿음이 생깁니다. 그, 그런 믿음이 생기면 어떻게 돼요? 영혼의 평안이 생겨요. 기쁨이 생겨요. 아, 문제가 가득해도 평안해요. 왜? 하나님께서 다 책임져 주실 거니까. 이건 내 능력과 내 의지로 되는 문제들이 아니에요. 다 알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좌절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서 전진하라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리스도인의 얼굴에 그래서 미소가 있는 거예요. 풀무불 앞에서도, 사자굴 앞에서도. 그게 다니엘의 신앙 아닙니까? 얼마나 분명한 진리고 분명한 복음이에요. 이 복음을 놓쳐버리면 여러분은 암흑 속에 들어갑니다. 자유주의로 빠져버리든지 율법주의로 빠져버려요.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그대들은 모든 것, 즉 마음과 의지와 봉사를 바칠 것이니, 하나님께 마음과 우리의 의지와 봉사를 바칠 것이니 그의 모든 요구를 응하기 위하여 그대 자신을 그에게 바칠 것이다. 그리고 모든 것 그대의 마음 안에 계셔서 그대의 힘과 그대의 의와 그대의 영원한 돕는 자가 되시는 온갖 축복이 충만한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하나님을 순종할 힘을 얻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살펴본 바로 이것이 승리의 비결입니다. 이거 외에 다른 방법 없어요. 주 안에서 성장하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한 내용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들 집에 가서 좀 복습하셔야 됩니다. 예? 정말 이런 가르침을요, 내 안에 심고 새겨야 돼요. 이것이 그냥 한 번 지나가 버리면은요, 다음에 또 언제 올지 몰라요. 우리가 바치면은 주께서 내 안에 거하시게 되고, 내가 주 안에 거하게 되면은 순종할 수 있는 힘이 거기서 나오게 되는 것이에요. 주님과 내가 연합해 있기 때문에, 하나가 되기 때문에 자연히 생명을 받는 거예요. 힘을 받는 거예요. 능력을 받는 거예요. 그런 사람에게는 시험과 유혹이 오도 힘을 못 써요, 저게. 그런데 내가 주님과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돼요? 시험과 유혹이 나한테 엄청난 힘으로 다가와서 나를 압도해버려요. 그래서 끌려가는 것이에요, 맨날. 모든 것은 주님께 생애를 바치는 데서 시작됩니다. 여러분들 그거 잊지 마세요. 예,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된 사람은 시작을 못해요. 그게 안 된 사람들은 뭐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거 달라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정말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 원추와 붙어 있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남은 시간에 오늘 하루 종일 이 문제를 명상하면서 지내게 되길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는 잘 모릅니다. 주님, 저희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저희가 교리와 지식에 매달리지 말고 그것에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복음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을 주셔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감동해 주시고 이것이 무엇이라는 깨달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인이 마음에 새겨지는 경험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